얘기했고, 그래서 돈을 이제 10,000불을 투자하겠다라고 한 거고, 그리고 피고한테 너는 이제 그죠? 이 일이나 좀 관리하고, 그죠? 한마디로 estimator라, 한마디로 뭐 관리죠. 관리 이제 그 회계 관리를 맡아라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원고가 이제 50대 50으로 이제 피고와 함께 이제 이익을 이제 50대 50으로 이제 나누기로 하고 이제 10,000불을 투자하고 일을 시작했어요. 근데 50대 50 사람이라는 게 50대 50으로 나누는데 뭐 우리가 현실상 우리가 50대 50으로 나누면 좋은데 이게 그런 게 아니죠. 현실은 사업이 안 되게 되면 또 이 loss가, 그죠? 손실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이걸 또 2분의 1로 나눠야 될 그런 불가피한 사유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뭐 이런 것이 이제 이 소송의 이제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피고가 이제 승낙을 했고 일을 이제 시작했어요. 여러 가지 일을 시작했어요. 근데 사업이 진행되면서 이게 사업이 이게 이득이 안 나는 걸로 이제 알게 됐죠. 또 builder들이 또 일을 해주게 되면 builder들이 결국은 뭘까요? 또 돈도 주지 않고 뭐 상당히 또 이렇게 늦어진, 그죠? 돈을 주지 않으니까. 그래서 사업이 이제 중기에 들어서는 뭘까요? 두 사람의 그 합작 투자 자체가 상당한 이제 손실을 보게 된 거죠. 돈은 뭐 있다 하더라도 이제 돈을 안 줘버리니까 builder들이. 그래서 피고의 그 벤처, 소위 합작 투자에 대한 기여도라는 건 자신의 그 노동력밖에 없었죠. 코바칙 같은 경우는 뭐 그죠? 10,000불 줬으니까 그죠? 돈을 준 형태고, 그래서 당사자들이 결국은 벤처 이 합작 투자에 대해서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어떠한 그 손실에 대한 그죠? 손실 배분에 대해서는 한 번도 얘기한 적도 없어요. 그래서 원고가 여러 번 그리고 리드한테 한번 피고한테 야, 이게 뭐 적자인데 말이지 좀 돈 좀 투입하라라고 이제 여러 번 여러 걸쳐에 대해서 이제 요청했지만 피고 자체는 일관되게 이제 돈을 지불하지 않았어요. 기여하지 않은 거죠. 벤처 투자 사업에 돈을 지불하지 않은 것이다.
그래서 원고 입장에선 자, 뭐죠? Failing to file, 그죠? File mechanics lien against property. 이건 한마디로 그 자산에 대한, 그죠? 여기 보면 mechanics lien이 보통 이제 우리가 정비 공장에서 우리가 자동차를 수리하게 되면 자동차 수리비를 우리가 지불하고 우리가 고객이 나가야 되는데 고객이 돈을 지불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죠? 키를 안 주죠. 그럼 뭐 자동차 운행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전통적으로 mechanics lien은 뭐 유치권이라고 하죠. 유치권이라고 하고 유치권은 뭐 일본말로 선취특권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유치권이고 뭐 하여튼 그런 분위기죠. 일단은 우선 선취특권, 그런 유치권 그 행사를 하지 않은 거죠. 하지 않음으로써 lead 자체가 한마디로 이런 신탁 의무를 두 사람 사이에, 그죠? 소위 지불되지 않은 금액에 대한 원고 주장을 우리가 보호하기 위한 합작 투자가로서의 어떤 신탁, 그죠? 주의의무를 위반했다라고 이제 한 거죠. 그 뭐냐면 이제 file, 여기 보면 file, 그죠? File mechanics lien against property는 주로 이제 어떻게 되죠? 여기서 얘기하게 되면 우리가 뭘 얘기하겠어요? 여기 뭘 얘기했어요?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 나오잖아요. 요거 이제 소위 이제 일을 해줬는데 돈을 못 받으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 담보를 제공받는다든지 그리고 확실하게 채권 관계를 우리가 유지를 해야 되는데 안 한 거죠. 그러니까 채권 관계 유지하는 업무는 뭘까요? 한마디로 estimator나 defendant, superintendent는 누구예요? Lead죠. Lead가 해야 될 일인데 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Fiduciary duty가 의무를 다 하지 않은 거죠. Fiduciary duty라는 건 뭘까요? 한마디로 duty of care, duty of loyalty라는 두 가지 우리가 일반적인 해석법에 따라서 우리가 그래서 원심 법원의 입장에서 볼 땐 법으로 그래서 법률로서 우리가 또 합작 투자가로서 원고와 피고 자체는 우리가 같은 비율로 이익을 나눈 거로 합의한 만큼 같은 비율로 손해도 나눠야 된다라고 이제 주문한 거죠. 따라서 원고 자체는 피고로부터 손해의 2분의 1을 우리가 받을 권리가 있다. 그죠? 있고 lead는 피고는 한마디로 원고에 대한 우리가 주의의무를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고에 대해서 한마디로 원고가 회사에 미리 지출한 돈의 2분의 1을 지불할 의무가 있다라고 이제 한 거죠. 이게 이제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게 되면 소위 fiduciary duty라는 게 있죠. fiduciary duty를 하지 않게 되면 그건 뭘까요? 결국은 피고에 대한 책임이 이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일반적인 룰이다라는 거죠. In the absence of agreement to the contrary. 반하는 거죠. 반하는 어떤, 그죠? 약정이 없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법은 뭐라고 추정되냐면, 그죠? 뭐라고 우리가 법은 거기에, 그죠? 반하는 어떤 내용이 별도로 우리가 없다 그러면 그 뜻은 뭘까요? 한말 A와 B 사이, 호바칙과 리 사이에 특약이죠. 특약이 없다 그러면 일반적인 법에 따라서 하되 파트너나 조인트 벤처는 뭘까요? 뭐라고 한 것이다? 자, 공동으로 이익과 손실, 공동의 회사의 이익과 손실, 그죠? 같은 비율로, equally, 같은 비율로 참여한 것으로, 그죠? 참여한 것으로 추정한다라는 거죠. 또 이것도 사실이다. 소위 합작 투자 회사의 기여금에 대한 inequality, 불균형에 관계없이, 뭐 이 사람이 100만 불 냈던 뭐 안 냈던 간에 관계없이 이건 그대로 인정된다. 그러니까 이익과 손해도 공동으로 우리가 그죠? 부담해야 된다. 자, 위와 같은 우리 일반적인 법칙이 적용되는 사건에 있어서 당사자, 그죠? Each of party 둘이 이제 그죠? 자본을 투자해, 그죠? 한마디로 돈과 혹은 토지와 혹은 유형의 재산과 뭐 등을 구성된 어떤 것을 투자했다. 그리고 혹은 공동사업에 대한, 그죠? 그래서 제공된 서비스에 대한 보상을 받으려고 한 것이다. 한마디로 뭘까요? 뭐 이익과 손실의 계산하기 전에 지불된, 그죠? 지불된 공동사업에 대해서 제공된 서비스에 대한 어떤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다. 자, 하지만 현 사건에 있어서, 그죠? 한 파트너나 또 합작 투자가가 한마디로 다른 사람의 어떤 기술이나 노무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자본을 투자했다 그런 경우, 할 경우 all the case hold, 그죠? 모든 경우가 뭘까요? 누구든 혹은 그 손실된 부분에 대한 기여도에 대해 타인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라는 것이다. 따라서 돈의 손실에 대해서 그 돈을 우리가 자본을 투하한 당사자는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받을 수, 그죠? 받을 is not entitled 그러니까 받을 수 없다라는 거죠. 받을 수 없다. 누구로부터? 서비스만 제공했던 우리가 당사자로부터 우리가 일정 부분 받을 수 없다. 따라서 이제 원리는 뭐냐? 자, 한 사람이 돈을 투자를 하고 다른 사람은 서비스를 투자할 경우, 그죠? 손실이 발생되게 되면 각각 자신의, 그죠? 자본이 손실되는 거죠. 하나는 뭘까요? 그의 자본이, 그 돈이 상실되는 거고, 다른 사람은 그 동안에 투하됐던 노동이죠. 노동이 손실되는 거고, 또 다른 의견은, 그죠? 어떤 뭐냐면, 자, 이익을 공동으로 공유한다는 계약으로서 당사자들이 뭐라고 이제 약조를 했냐면, 그들의, 그죠? 각각의 어떤 돈과 노동력의 투입에 대한 가치는 같다라는 거죠. 따라서 돈과 노동력의 손실에 발생되게 되면 양 당사자는 동시에 뭐예요? 동시에 어떻게 돼요? 다 잃어버리는 거죠. 모두 동시에 손실을 공유하는 거죠. 손실을 공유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 돈과 한 사람은 labor를 이제 우리가 냈기 때문에 돈이 중요한 건 아니죠. 또 labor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다 중요하죠. 한 회사가 설립되려 그러면 enterprise 안에 우리가 돈과 labor가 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자체에 우리가 loss가 있다 그러면 M도 사라지고 L도 사라지는 거죠. 왜냐하면 L이라는 건 뭘까요? 자기 노동력을 투입해서 돈을 받아야 되는데 돈을 못 받으면 뭘까요? 그것도 결국은 돈이 없어지는 거죠. 돈으로 환산된 노동력이니까.
자, 법의 문제로서 자, 그 피고에 한마디로 이 유치권 행사를 하지 않는, 그죠? 서류를 접수하지 않는 것 자체는 우리가 그 자체가 어디 수준까지 올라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중과실이나 reckless misconduct죠. reckless misconduct 한마디로 뭘까요? 한마디로 무분별한, 그죠? 비행, 무분별한 행위죠. 무분별한 어떤 주의 의무를 하지 않는 그런 비행 자체까지에 해당되지 않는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뭘까요? 지금 보게 되면 원고의 입장에서 볼 때는 채권을 회수해야 되는, 피고의 입장에서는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서 뭘까요? 최소한의 어떤 우리가 회계 담당자로서 유치권 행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 같으면 뭘까요? 이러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유치권 행사를 하려면 키를 주지 않아야 되죠. 키를 주지 않게 되면 또 뭐 내용증명 보내죠. 내용증명 보내서 뭐 방법이 없으면 뭘까요? 지급명령 내리죠. 지급명령 안 되면 또 소송 걸어야죠. 소송해서 뭘까요? 판결 받아가지고 또 판결 받아서 어떻게 돼요? 또 압류를 해야 되겠죠. 압류해서 안 되면 경매에 넘어가고 이런 여러 가지 절차가 법적인 절차가 있죠. 이게 하는 돈 받기도 힘들어요. 이렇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이런 절차가 있는데 사실은 그것은 이제 중과실에 해당되지 않는다 보는 거죠. 그죠? 중과실에 해당되지 않는다. 한마디로 단지 그 주의 의무의 위반이다라는 그런 일반적인 우리가 법원의 판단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둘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원고라는 것은 한마디로 뭘까요? 그 회사의 경영에 책임지고 있고 또 회사에 또 책임일 수 있죠. 의무죠. 한마디로 채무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행위를, 그죠? 한마디로 자산을 합작투자의 합작회사의 어떤 자산을 우리가 보호하고 우리가 그죠? 예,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채무자에 대한 어떤 법적인 행위를 하는 것은 뭘까요? 한마디로 회사의 의무지 그 사람의 의무는 아니라 이죠. 그 사람을 전문으로 전담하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managing venturer의 의무지 뭐나 피고의 의무가 아니에요. 둘 사이 둘 다 다 의무라 이거죠. 둘 다 의무다. 아무리 job이 한마디로 코바칙하고 리드라는 두 사람이 업무가 물론 이 사람 돈 대고 이 사람 관리하고 뭐 경영하지만 결국은 벤처 회사라는 건 뭘까요? 두 사람이 공동으로 이끌어 나가야 되는 불가피한 숙명적인 조직체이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뭘까요? 뭐 채무자가 있다 그러면 채무자에 대해서 우리가 그 채권을 확보해야 되겠죠. 채권을 확보하는 그 행위를 해야 되고, 더욱이 그렇게 할 어떤 계약적 약조가 없다 그러면 한마디로 우리가 그 의무도 없는 거죠. 한마디로 이 합작 투자 그 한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땐 전적인 의무가 있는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다른 사람으로부터 우리가 투자에 대한 어떤 손실을 보호하기 위한 또 의무가 있다든지, 또 다른 사람을 도와서 한마디로 그 투자액을 우리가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조치를 취한다든지, 혹은 개인적으로, 그죠? 합작 투자 사업에, 그죠? 행위에서 마련된 금액에 대해서 어드밴스 미리 집행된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그죠? 보상할 그런 또 의무도 없다, 의무 없다는 얘기예요. 한 사람도 일방적으로 할 의무는 없다는 얘기죠. 의무는 없다. 사실 우리가 한마디로 채무자가 지급하지 않은 돈을 대해서 우리가 돈을 받을 수 있었다 그러면 원고는, 그죠? 원고 입장에서는 한마디로 전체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받을 만한 1순위자는 아닐 거라는 얘기죠. 1순위자는 아니다. 받을 수 있다 하더라도 뭘까요? superior claim이랑 뭘까요? superior claim이 있고 뭘까요? Inferior claim 있나요? Inferior claim. Superior claim은 뭘까요? 우리 같으면 이제 은행에서 이제 담보를 특정 집이 있죠. 집을 우리가 담보를 해서 돈을 뺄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돈을 우리가 빌리라 그러면 그 loans죠. 대출이죠. 대출을 하려 그러면 뭘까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은행 입장에서는 1순위죠. 1순위. 1순위 근저당 설정하죠. 근저당 설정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보통 뭐 한 100, 120% 더 하는 거죠. 금액에.
그러니까 loans 대출받는 금액의 120%. 그리고 뭐 봐야 되죠. 뭐 전세가 들어있으면 안 되고, 두 번째, 그죠? 공시지가나, 그죠? 금액이 얼마 되는지, 실거래가가 얼마 되는지 꼭 확인해 가지고 또, 그죠? Clean title 해가지고 은행에서 그냥 앉아서 그냥, 그죠? 돈 받는 그런 형태로 돈으로 돈 받는 거죠. 여기서 볼까요? 아무리 성공적으로 했다 그래도 한마디로 그 전체 금액에 대해서는 superior title, superior claim을 할 수 없다는 뜻은 뭐예요? 100%다 못 받는다는 뜻이죠. 이미 이 앞에 1순위, 2순위 채권자들이 있기 때문에. 따라서 뭘까요? 그렇게 이제 받는 돈 자체도 그렇게 받는다는 자체가 뭐 50%라 한다 그러면 그 돈 자체도 뭘까요? 개인으로 소유되는 게 아니고 합작 투자 사회로 회사로 들어가는 거죠. 결국 뭘까요? 첫째는 뭘까요? 회사의 금고로 들어가서 자, 먼저 채무를 우리가 부채를 갚아야 되고 또 그게 의무죠. 의무고 또 그